여러분 또, 어, 파이어족과 아빠에 대한 그 생각, 가장에 대한 역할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초짜프로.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은퇴 생활을 즐기고 있는 초짜프로 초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파이어족, 그 다음에 조기 은퇴, 퇴사, 우리의 자식, 그 다음에 나는 좋은 아빠인가 나쁜 아빠인가 이런 것을 한번 색다른 시견, 시야로 색다른 음, 방법으로 접근해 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파이어족을 꿈꾸고 어, 조기 은퇴를 꿈꾸고 아, 정말 회사를 다니기 싫다, 이제 더러워서 못 다니겠다 이러신 분들은 영상 앞으로 모이세요. 영상 앞이 아니라 핸드폰 볼륨을 높이시거나 이어폰을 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이번 기회에 또 다른 생각으로 이렇게 파이어족을 생각하고 아빠들의 역할을 생각하는 유튜버가 있구나 어, 에 좀 집중을 해서 아, 손가락질만 하지 마시고 야, 비현실적이다, 네가 세상 물정 모른다, 네가 한번 살아봐라, 애를 낳아봐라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정도만 음, 생각해 주시면서 여러분들의 아빠의 역할, 내, 나의 꿈, 어, 내 자신을 한번 돌이켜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한 번만 들어주시고요. 쏙는 셈 치고 한번 들어주세요. 그리고 듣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뭐 파이어족에 대한 정의를 한번 내려봐야 되겠죠. 제가 영상에서 늘 말씀드리지만 어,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파이어족에 대한 얘기가 나오잖아요. 경제적으로 어, 자유를 누리고 조기 퇴사를 하겠다. 어, 막 나는 일억을 모으고 십억을 모으고 퇴사를 한 다음에 애들하고 재미있게 살 거다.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마 노예 생활의 시간이 길어질 거고 닭장에 갇혀있는 그 닭과 같은 생활이 계속해서 시간만 늘어날 겁니다. 폐계가 돼서 아마 어, 자발적으로가 아닌 타발, 타인, 타발적으로, 이 말이 맞나? 어쨌든 타인에 의해서 음, 퇴사를 하게 될 수도 있을 거예요. 미리미리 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 준비는 돈이 아니라 마인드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파이어족이란 거는 Financial Independence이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시고 자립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어디에서 자립요? 남의 일을 대신해 주는 거에서 자립을 하셔야 돼요. 그 월급으로부터 독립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기 은퇴가 먼저 앞으로 와야 됩니다. 조기 은퇴를 하고 월급에 끈을 놓고 월급으로부터 자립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월급이 아니더라도 어, 나는 월급만큼 벌면 되는 겁니다. 그게 아빠의 역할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많은 사람들이 내가 월급을 벌고 내가 회사에 나가야지 애한테 학원이라도 더 보내고 고기도 구워주고 맛있는 반찬도 해준다고 착각하고 계시고 어, 자기 생각만, 이기적인 생각만 하고 계시는데요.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애가 등원할 때 회사 안 가고 같이 등원해주고, 애가 하원할 때 회사 안 가고 같이 하원해주고, 와이프하고 같이 커피 마시러 카페도 한번 가보고, 또 애가 학교 한번 째고 선생님한테 얘기하고 아빠랑 오늘 캠핑 가야 됩니다, 여행 가야 됩니다 하고 학교도 수업 일수에 맞춰서 쬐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러면 그러죠. 아니, 그럼 돈은 누가 벌어주냐? 그럼 월급은 어디서 받냐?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좋은 아빠와 나쁜 아빠의 기준인 것 같아요. 정말 좋은 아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등하원도 같이 하고 와이프랑 시간도 보내주고 요리도 같이 해주고 애들과 평일에 캠핑도 같이 가줄 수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월급만큼 벌어주면 되는 겁니다. 월급보다 더 많이 벌어주면 되는 거예요. 에이, 말도 안 되는 생각한다 하겠지만 말 돼요. 여러분들이 안 해보셔서 그럽니다. 그 닭장에 갇혀있기 때문에 이런 사고방식이 시야가 좁아져 있어요. 그러니까 직장인들만 끼리끼리만 얘기하기 때문에 그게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어렵지 않아요. 어, 쉽지도 않겠지만 음, 회사 다니는 것보다는 쉽습니다. 그래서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그 가정으로부터 도피처를 회사라고 생각할 수 있, 회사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자식들을 위해서 회사에 나간다? 어, 본인들을 위해서가 아닐까요? 회사에서 고생하고 월급을 벌어주기 때문에 자식들이 잘 살 수 있다. 가정이 유지된다? 회사에서 고생하지 말고 회사 밖에서 고생해서 더 많이 벌어줄 생각은 안 해보셨습니까 혹시? 음. 왜요? 왜 안 해보셨을까요? 월급이라는 안전빵이 있거든요. 내가 굳이 회사를 그만두고 한 일, 이 년 고생하고 싶지 않다는 거죠. 또 다른 것에 도전하고 싶고 더 많은 소득 경로를 어, 찾고 싶은 자신도 없을 뿐더러 에이, 월급 있는데 라고 자신만 생각하는 거예요. 이기적인 생각. 그래서 애들이야 뭐 그냥 요 정도로 살면 되고 나도 편하고 가정도 잘 먹고 사는데 굳이 내가 돈을 더 벌려고 도전할 필요가 있겠느냐 라고 생각하는 아빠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아빠들이 정말 훌륭한 아빠일 수도 있겠지만 제 기준으로는 과연 좋은 아빠가 맞을까? 좋은 아빠이기 전에 어, 좋은 나, 그냥 안심하고 있는 나, 좀 더 개발, 자기 개발을 하고 소득의 경로를 높이려고 도전하지 않는 사람. 그냥 월급은 그냥 평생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월급쟁이 중에서 부자 누가 있겠습니까? 김 부장님, 어, 강 대리님, 부동산 잘해서 겨우 일, 이십억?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자식들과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주고 내 가족과 시간을 많이 주면서도 많이 보내주면서도 어, 월급보다 많이 벌어줄 수 있는 아빠, 그게 오히려 더 현명한 아빠고 더 좋은 아빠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영상은 제가 뭐 이렇게 강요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들 중에 이렇게 하나의 의견도 있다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번 기회에 어, 나는 정말 회사를 다니시는 게 좋으신 분들은 그냥 다녀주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경제활동도 이루어져야 되니까. 하지만 정말 나는 파이어를 꿈꾸고 어, 나는 정말 조기 은퇴를 하고 싶고 가족들을 하고 더 좋은 소득의 경로를 찾고 더 부자가 돼서 더 재밌게 살아보고 싶다. 물론 어, 부자라고 해서 어, 돈이 많다고 해서 행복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자율성을 강조하는 거예요. 어, 월급에 매여 있고 출퇴근이라는 사이클에 갇혀있는 그런 이렇게 틀에 자-, 박혀있는 생활이 아닌 내 스스로가 뭔가를 할 수 있고 주도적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자율성에 포커싱을 두자는 거예요. 그래서 뭐 부자고 부자가 아니고를 떠나서 이 자율성이 있다면 아무리 가난해도 행복할 수 있고요. 어, 아무리 부자여도 자율성이 없으면 행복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돈을, 돈은 차치하고 돈은 두 번째 문제고 정말 아빠의 역할, 가장으로서의 역할, 가족들의 역할을 월급이 아닌 다른 것에 포커싱을 해서 두고 생각을 해봐도 될 수 있다. 그리고 파이어족을 꿈꾸시는 분들, 파이어족이 꼭 경제적 자유가 아니다. 뭐 얼마를 모으고 퇴사를 할 필요 없고 일단 조기 은퇴를 하고, 어, 월급으로부터 독립을 하고 자립을 하면 그 역시 그게 파이어족이다. 그래서 너무 인생을 아둥바둥 살 필요 없다는 겁니다. 특히, 어, 시기가 있는 거잖아요. 공부할 시기가 있고 일할 시기도 있는데 애가 정말 애가 어릴 때 한 살 때부터 이제 유치원, 초등학교 때까지는 아빠가 옆에 같이 있어주는 게 정말 큰 역할을 하거든요. 애가 고등학교, 대학교 가면 그때 일을 하고 그때 뭔가 공부를 다시 해도 돼요. 내 공부는. 그래서 이제부터는 음, 내 애가 고등학교를 가고 대학교를 가고 그런 의미는 저는 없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학자금 때문에 뭐 회사를 다닌다? 한 십 년 뒤에 대학 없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또 내, 내 애가 나 아빠 대학 안 갈래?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굳이 앞으로 오지도 않았는 거에 대한 미래에 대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한순간 한순간 자식과 같이 있어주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도 저는 좋은 하나의 인생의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또, 어, 파이어족과 아빠에 대한 그 생각, 가장에 대한 역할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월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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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시고요. 아빠가 조금만 더 고생하고 조금만 더 노력해서, 어, 월급으로부터 조금 더 독립하시고 좀 더 많은 시간의 부자가 돼서 가족들하고 행복을 찾고 또 거기에는 돈이 따라올 거라는 것을, 위대한 결과에는 위대한 헌신이 따른다고 했잖아요. 당장 눈앞에 그 월급보다는, 어, 그 돈의 정원을 꼭 갖고서 자식들하고 같이 거기에서 노시길 바랍니다. 어, 물론 뭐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이 태반이겠지만 이 영상으로 단 한 분이라도, 어, 자율성을 갖기를 바라고요. 요즘에는 댓글로도 저 영상 보고 퇴사했어요, 퇴사를 마음먹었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도 단 한 명이라도 자율성을 찾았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는, 음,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초짜프로.